네, 저는 경남 함안군 대산면 평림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, 어, 평림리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 되겠습니다. 자, 어, 저 현재 저 앞쪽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는데요. 어, 토지 면적 천백삼 평이고요. 건물 면적 백이 평 되겠습니다. 어, 이천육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되었다고 우리 나와 있네요. 어, 토지가 좀 넓은데요. 요 주택 앞쪽으로 어, 토지 농지 밭으로 이렇게 쭉, 어, 포진되어 있는 저 토지 농지도 오늘 해당 물건에 포함이 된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예, 요 앞쪽 토지도 어, 포함이 되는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건물이 조금 리모델링이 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.
자, 어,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좀 거주하시는 분이 좀 계시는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요. 앞쪽으로 이렇게 밭을 경작을 하시면서 어, 지내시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